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윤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제가 꼭 찍고 싶었던 파운데이션이 있어서 그거를 리뷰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바로바로 요새 좀 핫한 파운데이션이죠. 이거 에스쁘아 비글로우 파운데이션. 이 제품이 굉장히 좋다고 입소문이 많이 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했어요. 저는 신세계백화점에서 구매를 했고 가격은 이렇게 38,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제가 구매한 색상은 바닐라 라이트 2번 색상이에요. 매장에 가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굉장히 촉촉하고 예쁘더라고요. 색상이 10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어가지고 색상 고르실 때 폭이 굉장히 좀 넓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바닐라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처음에는 이게 옐로우 베이스랑 핑크 베이스랑 나뉜 줄 알고 직원분께 여쭤봤더니 딱히 옐로우 베이스랑 핑크 베이스랑 나뉘어서 나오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잘 나가는 색상은 아이보리 컬러랑 페탈 컬러, 바닐라 컬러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자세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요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한 펌프를 짰을 때 한 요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파운데이션 자체의 제형이 조금은 단단하기 때문에 금방 떨어지거나 흐르는 제형은 아니에요. 향기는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기인데 약간 자연적인 그런 냄새예요. 그리고 비글로우는 굉장히 쫀쫀하고 피부에 찰떡처럼 붙는 제형으로 출시가 되어서 건성분들한테 특히나 좋을 것 같은 그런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라서 그런지 커버력이 엄청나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웬만한 트러블이나 붉은기 정도는 가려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바르고 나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은 정말 깐 달걀처럼 피부가 굉장히 매끈매끈하고 윤광이 예쁘게 속광이 팍 차오르면서 예쁘게 광들을 내주더라고요. 컬러가 10가지나 되다 보니까 매장에 가서 테스트를 꼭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바로 피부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피부 쪽만 지우고 기초 화장을 해준 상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피부 화장 지우고 기초까지 해준 상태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화장을 지웠거든요. 피부 상태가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 여기에도 뭐가 막 났고 여기에도 지금 뾰루지가 <laughs> 올라왔고 여기에도 지금 막 올라오고 있는 상태여서 굉장히 붉게 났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저는 이쪽에 착색이 된 부분이 있어요. 이쪽에. 그러니까 이거를 좀 중심으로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저는 그리고 약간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같은 거 사용을 할 때 여기 코 옆에 여기 부분에 좀 이게 좀 잘 끼이는지 이거를 좀 제가 좀 집중을 해서 좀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 이렇게 물먹인 스펀지에다가 이쪽이 바른 쪽이고 이쪽이 안 바른 쪽이에요. 이쪽이 바른 쪽, 이쪽이 안 바른 쪽. 확실히 이쪽이 광이 더 잘 도는 게 보이시나요? 이쪽. 이쪽이 아까 제가 착색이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랑 비교했을 때 조금 가려진 게 보이시죠? 여기도 아까 굉장히 붉었는데 조금은 가라앉았고, 이게 근데 처음에 딱 바르니까 저한테는 엄청나게 촉촉하다는 느낌은 못 받고 있거든요. 이게 만졌을 때 그리고 엄청 막 끈적거리거나 이런 느낌은 없어요. 광도 잘 예쁘게 돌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은. 광이 예쁘게 돌 것 같고, 일단 발림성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제형 자체가 피부에 올렸을 때 쫀쫀하고 딱 찰떡같이 딱 붙어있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근데 광 자체는 엄청나게 막 광이 뿜뿜하는 그런 광이 아니고 윤광이 예쁘게 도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쉬운 점은 커버력이 조금 약하다는 점? 커버력을 조금 더 원하시는 분들은 컨실러를 한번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쪽도 한번 똑같이 발라볼게요. 이게 굉장히 얇게 펴발라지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르실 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평소에 엄청난 커버력을 좋아하거나 그러시지 않는 분들은 이 정도 커버력으로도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게 바르자마자 이쪽에 광이 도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광이 더 살아나기 때문에 물먹인 스펀지랑 궁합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컨실러를 아예 안 쓴 상태잖아요, 이쪽은. 컨실러를 안 썼는데도 이 정도 피부 표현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면은 저는 완전 대만족, <laughs> 대만족, 대만족입니다. 이거 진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저한테는 바로 촉촉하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세미매트인가? 라는 느낌이에요, 지금은. 이게 제가 이따가 지속력 테스트할 때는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광은 돌지만 엄청나게 촉촉하다는 느낌은 안 받는다. 저는 그러면은 지속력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따로 눈화장이나 볼터치는 하지 않고 그 상태 그대로 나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20분이고 저는 나갔다가 들어와서 얼마나 예쁘게 무너졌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좀 이따가 봐요. 시간은 9시 51분이에요. 8시간 조금 안 됐는데 제가 나가 있는 동안 따로 수정 화장을 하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근데 처음에 발랐을 때는 약간 세미매트한가? 약간 저한테 굉장히 촉촉하다라는 느낌은 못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한 30분에서 시간이 조금 지나가니까 되게 예쁜 광이 돌더라고요. 여기 부분에 일단 이쪽에 예쁜 광이 돌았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8시간 정도 지난 피부 상태이고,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코 옆에 끼임이라던가 팔자주름의 끼임이라던가 이런 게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날씨가 춥다 보니까 광이 평소보다 더 빨리 안 차올랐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시간이 지나니까 피부의 유분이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광이 예쁘게 도는 게 진짜 제일 만족스러웠고, darkening이 있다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 이 정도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완전 인생템이 될 것 같아요. 딱 이 정도의 광이 도는 파운데이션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속력 부분에도 굉장히 만족했고 darkening도 없었고 굉장히 촉촉한 제품이고 제 피부의 유분과 어우러졌을 때 자연스럽게 도는 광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 정말 만족했어요. 네, 그러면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제가 리뷰해줬으면 하는 제품들이 있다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